안녕하십니까, 이시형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한국인의 기질적인 이런 문제를 잠시 말씀을 드렸더니 우리 친구들이 이 사람아 그건 꼭 자네 이야기하는 것 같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해서 웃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뭐 꼭 그 누구라고 지칭할 수도 없지만 대개 한국인이라면은 일정한 사회 문화적인 환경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대체로 자기도 모르게 닮아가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그래도 또 개인마다 하나의 개성이 특별한 게 물론 있긴 하죠. 그러나 대체적으로 보면 뭔가 이렇게 한국인이라면 하는 그런 그 이미지가 대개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뇌가요, 자꾸 이렇게 발달이 될수록 최근에는 이 뇌과학 공부를 해보면은 야, 정말 우리 인체는 신비스럽게 만들어져 있구나. 또 이 뇌과학은요, 이제는 여러분 옛날에는 마음 그러면 굉장히 추상적이고 좀 그런, 어, 이야기 같지만 형이 상학적인, 그러나 지금은 이제 마음이라는 것은 구체적인 물질이고 에너지입니다. 내가 밉다 그런 마음이 생기면은 공격적으로 에너지가 되고 정말 이게 아주 화가 나는 굉장한 에너지가 정말 쏟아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것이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은 참 편안하고 행복하고 절로 웃음이 나는 거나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제 요즘 뇌과학자들은요, 내가 어떤 감정 상태에 있을 때는 이게 도대체 우리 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거를 찍어서 이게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이 functional 엠알아이 그래가지고 또 뭐 펫이라는 것도 있고 굉장히 그 뇌과학 기계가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마음속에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하는 거는 그 뇌에서 다 우리가 찍어낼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회가 복잡하면 분업이 생깁니다. 가령 우리는 이발소가 따로 있고 세탁소가 따로 있고 경찰관이 따로 있고 선생이 따로 있고 좀 따로 있잖아요. 그러듯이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뇌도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기능이 그게 이제 분업 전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크게는 이 좌뇌와 우뇌로 갈라져 있습니다. 좌뇌와 우뇌. 특히 이제 이 전두엽을 중심으로 해서 이 신피질 이쪽으로는 이 좌뇌와 우뇌가 갈라져 있고 그 사이를 이 뇌교량이라는 걸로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좌뇌와 우뇌 중에서 이게 다소 기능이 다르다는 것이 이제 알려졌는데, 그 제일 첫 번째가 이 브로카라는 양반이 천팔백육십일 년도에, 그래 그때 양반이 이제 뇌졸중 환자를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 뇌졸중을 알아도 어느 특정 부위에 가령 손상이 있으니까 이 사람이 말을 못하는 거예요. 아하, 여기가 바로 언어 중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 중추는요, 생각을 말로 표현을 못하는 언어 중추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베르니케라는 요거는 또 좌뇌에 있습니다. 이 좌뇌에 언어 중추가 또 하나 있어요. 왜? 언어 중추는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그렇게 예를 들면은, 어, 참 수줍은 처녀가, 어, 커피 한잔 합시다 그러면 뭐 싫어요. <laughs> 이까지만 이 속을 보니까, 어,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좋아도 부끄러워서 좋다 소리를 못한다. 그거를 우리가 운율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 영어로는 prosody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은 분명히 좌뇌로는 싫다 그랬지. 그러나 우뇌가 판단해 보니까 우뇌는 굉장히 이미지적이고 이런 시각적인, 이 그렇게 그 양반의 말하는 음성이나 톤이나 표정이나 제스처나 또 이 자세라든가 이런 모든 걸 종합을 해보니까 이게 싫은 게 아니고 실제로 좋아도, 실제로 좋아하는데 부끄러워서 싫다 하는구나. 이제 이런 걸 우리가 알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좌뇌에 있는 언어 중추와 우뇌에 있는 언어 중추는 서로가 보완적입니다. 예. 그렇게 서로가 이제 보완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령 이제 우뇌적으로 돼 있는 사람들은 조금 상당히 감성적입니다. 어, 그 우뇌 자체가 굉장히 감성적인 그런, 어, 부위를 갖고 있으니까 이제 이 말을 하더라도 제스처도 크고 표정도 굉장히 풍부하고, 어, 그리고 참 그런 사람들은 이 마음도 인심도 참 좋아요, 사실은요. 근데 이 좌뇌적인 사람들은 조금 깍쟁이 같은 사람들이에요. 쉽게 말하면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또 굉장히 지성적이지만 좀 차가운, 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야기를 하더라도 아주 논리정연하고 간단 명료하게 딱 결론 내리고, 근데 그렇게 이야기하는 데 비해서 우뇌적인 사람들은 좀 말도 길고, 어, 이 감정 표현도 굉장히 많고, 예, 저도 가끔 보면 좀 우뇌적인 데가 있구나 싶어서 가급적인 말을 좀 짧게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뇌가 정말 발달하면 할수록 점점 점점, 어, 이게 정말 사회가 발달하면은 이 전문 분업비화가 되듯이 우리 뇌 속에도 이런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좌뇌 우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좌뇌형이고 어떤 사람들은 우뇌형이고 어떤 사람들은 양쪽 뇌를 다 잘 쓰는 양뇌형이라는 사람들도 물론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학자에 따라서는 조금 의견이 상당히 달라지기는 하지만, 그러나 확실히 우리가 이게 좌뇌와 우뇌는 이제 구별이 되고, 또 이 어느 쪽을 많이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가 또 그 사람이 하는 일이라든가 직업이 정말 적성이 잘 맞느냐 안 맞느냐, 이것도 직업 적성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가령 이제 우뇌를 많이 주는 사람이 가령 좌뇌를 쓰는 가령 뭐 계산을 해야 한다든가 이제 그런 직업에는 맞지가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적성 검사를 우리가 어 정신과에서도 하고 상담하는 선생님들도 이제 그런 적성 검사를 전문으로 하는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이제 그런 양반들은 이 사람이 크게는 우선 좌뇌형 인간이냐 우뇌형 인간이냐 이걸 이렇게 논아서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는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상당히 크게 아주 도움이 됩니다. 물론 그것만 가지고는 이제 물론 되지는 않죠. 그러니까 우리가 참 말로 하되 이거는 말로 표현하는 거는 좌뇌가 하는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따른 감정 표현이라든가 제스처라든가, 어, 우리가 말할 때 그렇죠. 저도 뭐 제스처가 상당히 시끄러운데 복잡하고 <laughs> 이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우뇌가 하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좌뇌와 우뇌는 서로가 기능은 약간 다르지만 둘 다가 어느 정도 주긴 하지만 하는 일이 조금 달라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가령 우리가 유행가를 배운다, 가사를, 노래를 배운다. 그러면요, 멜로디는 우뇌에 저장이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이 가사는 좌뇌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좀 다르게 분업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뇌도 요즘 이제 뇌과학 연구를 해보면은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작년에 읽은 논문 가지고 어디 가서 떠들었다가는 큰일 납니다. 계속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그런 그 참 뇌과학이 앞으로 정말 모든 것은 뇌에서 시작한다 하는 그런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는 좀 더 우리가 이 뇌 분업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좀 이야기를 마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